아이고, 무슨 걸음을 그렇게, 야, 똑바로 안 걷냐 너? 터덜터덜 걷지 말라고. 아니, 그니까 무슨 이 시간까지 노냐? 코너에서 3시간씩 노는 애 처음 봤다. 뭐 퓨, 뭐 푸듀? 뭐, 그 뭐더라? 프로듀서, 뭐 그거 아무튼 그거 나가냐 너? 야, 너는 미스트롯이 어울려. 아, 아, 때리지 마라. 왜 이렇게 손이 매워? 어? 손 매워서 매운 거 좋아하고 그러는 거야? 아니, 오늘 무슨 떡볶이도 핵폭탄만 뭐 그런 걸로 먹더만. 너 근데 요즘 뭐 무슨 일 있어? 아, 너 설마 변비구나? <laughs> 그러니까 채소 같은 거 좀 자주 사 먹고 그래라. 어? 매일 뭐 치킨, 피자. 아, 아프다니까. 그만 좀 때리라고. 발걸음은 그렇게 무거우면서 손은 왜 이렇게 빨라? 왜? 몰랐냐? 오늘 소나기 온댔어. 나는 우산 챙겨왔는데. 내가 여기 편의점까지만 데려다준다고 했지? 잘 가라. 진짜 가냐고? 그럼 뭐 내가 가짜 가냐? 편의점에 우산 팔잖아. 안녕. 아, 진짜. 뭐? 비 올 때 먼지 날 때까지 때린다고? 아, 진짜 깡패다 깡패. 어? 됐다 그래. 야. 치사해서 데려다준다 데려다줘. 야, 있어봐. 아휴, 날씨 예보 같은 거 좀 보고 다녀라. 어? 비도 오는데 이렇게 춥게 입고 나와서. 나는 보고 왔냐고? 에휴, 그럼 너 만나는데 내가 안 보고 왔겠냐? 뭐? 아니, 뭐 아무 말도 안 했는데. 그걸 듣냐? 귀는 밝네. 아니, 너가 맨날 그 칠렐레 팔렐레 하고 얼레벌레 다니니까 그 챙길 리가 만무해서 내가 우산도 챙기고, 이렇게 외투도 가져왔고 그런 거지 뭐. 왜? 네 남친은 뭐 여친 이 정도로 안 챙기나 보다? 에휴, 지금 비도 많이 오는데 걱정도 안 되나 봐.
여기 근처지? 저번에 만났을 때 데려다주고 와본 지 너무 오래돼서 가물가물하네. 어? 그냥 가라고? 아니 왜? 야, 비가 아직 이렇게 오는데 뭘 그냥 가. 온 김에 문 앞까지 데려다 줄게. 뛰어가면 된다고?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. 아니 뭐 집에 누가 있냐? 아까부터 자꾸 빨리 가래. 아까 비 한참 올 때는 뭐 끝까지 안 데려다주면 죽일 것처럼 굴더니, 야, 이거 뭐 화장실 들어갈 때랑 나올 때랑 사람 마음 다르다더니 이제 비 좀 그치니까 필요 없고 막 그러고. 아유, 야, 치사하다 치사해. 아니라고? 아야, 알았으면 그냥 아닌 거지 뭐. 그냥 표정이 왜 그래. 장난친 건데. 아, 풀 죽어서 말하니까 미안하잖아. 안 되겠다. 좋아, 내 기분이다. 내가 오늘 집 앞까지 데려다 주고 잘 자요도 해준다. 잘 자요. <laughs> 괜찮지? 아, 왜 이렇게 아프게 때려 진짜. 아, 이번엔 진짜 아팠다. 야. 그래서 왜? 누군데? 뭐 때문에 그러는 거야 너? 뭐? 남친? 뭐 그때 그 형? 뭐? 뭐 그 전? 어, 형, 어, 안녕하세요. 근데 무슨 일이세요? 아, 이 야밤에 좀 비켜줄 수 있겠냐고요? 왜요? 전 싫은데. 아, 형 오랜만에 만나서 할 말이 너무 많은데. 회포 풀려면 밤새 이야기해야겠다. 가시죠. 제가 술 한잔 살게요. 네? 저랑 할 얘기 없다고요? 어, 이상하다. <laughs> 저는 할 얘기 엄청 많은데. 도대체 어떤 정신머리를 가져야 이미 헤어진 남녀 사이에 이 늦은 시간에 집 앞에 찾아와서 이렇게 행패를 부릴 수 있는 거지? 뭘 사랑이 어쩌고 자시고해요. 지금 얘 무서워하는 거 안 보여요? 돌겠네, 돌겠어. 뭐, 내가 얘를 얼마나 알면 잘 아냐고요? 저기요, 잘 들으세요. 나이 먹으신 분.
제가 얘를 모르고 살아온 날보다 알고 살아온 날이 약 2배 정도 오래되거든요. 그쪽이 얘랑 사귀면서 먹었을 밥, 그래, 약 300끼 정도 뭐 거의 매일 만나서 먹었다고 쳐도 나는 거의 10배는 먹었거든요. 쟤 오늘 같이 떡볶이 먹는데 같이 먹는 사람 눈치 보면서 먹더라. 너 같은 놈이 하도 지랄지랄을 해서 얼마나 지랄을 했으면. 1년 동안 얼굴도 제대로 못 봤는데 내가 얼마나 화나는지 알아? 야, 쟤는 원래 잠잘 때, 밥 먹을 때, 드라마 볼 때 남이 업어가도 모르고 남 눈치 절대 안 보는 애야. 애를 어떻게 잡아 조지려고 했길래 20년 넘게 안 그러던 애가 남 먹는 타이밍에 맞춰서 먹고 있냐? 그리고 뭐 성격이 이상해? 야, 너 뭐 그 자기소개한 거냐? 뒤질라고 어디서 가스라이팅 질이야, 이씨. 자기보다 새파랗게 어린 여자애 사귀었으면 공주님처럼 떠받들고 사귀어도 모자랄 판에 친구들도 한 명도 못 만나겠지 너. 이제야 상황 판단이 되네. 그래서 헤어지자마자 그동안 못 봤던 애들 다 만나고 다닌 거고. 에휴, 미친 새끼야. 질투할 데가 없어서 자기보다 한참 어린 동생 놈들 질투하면서 친구를 한 명도 못 만나게 하냐? 애가 안 봐도 마음고생 심했다. 에휴. 야, 내가 길게 말 안 한다. 앞으로 내가 10년 넘게 얘 집 앞에서 꼬박꼬박 에스코트 해줄 거거든? 내 눈앞에 한 번만 더 보이는 날에 그때 너 그 지금 두 발로 서 있지? 네 발로 기어서 가게 된다. 아니면 남자 구실 못하게 될 줄 알고, 씨. 전화, 카톡, 문자, 편지, 사람한테서 건너온 전화, 뭐든 뭐 어떤 수단 방법 쓰지 말고 얘한테서 완전히 꺼져라. 알겠냐? 야, 우냐? 아, 이런 식으로 말하고 싶은 게 아니었는데. 야, 그니까 넌 왜 멍청하게 저딴 새끼. 아니다, 아니야. 처음 봤을 때부터 아니었는데. 아, 네가 하도 좋아하는 게 눈에 보여서 말 못했다, 야. 너 왜 이렇게 눈이 낮냐? 눈앞에 보석도 못 보고. 아니, 내가 꼭 뭐 보석이라고 막 그런 건 아니고 아껴줄 수 있는 사람 만나라고. 근데 그게 나야. <laughs> 장난이야. 아, 좀만 진지했더니 아지. 아, 이번 일로 좀 알겠다. 너 아파하는 거 한 번만 더 보면 야, 이러다 죽겠더라 내가. 마음이 아파가지고. 그니까 이제 내 옆에 있어. 알았지?